와, 여기에 콜라가 엄청 많아. 내가 제일 많은 걸 가져갈 거야. 톰, 너 콜라 어디서 났어? 나도 마시고 싶은데. 여기 아직도 남아있는 게 다행이네. 와, 너희들 콜라가 얼마나 많은 거야. 나도 마시고 싶은데. 나는 딱 하나뿐이잖아. 이건 좀 불공평한데? 이건 또 열리지도 않아. 하지마, 때리지 마. 나는 어차피 못 열어. 휴, 좀 어려웠네. 이게 무슨 일이야? 하지만 난 해냈어. 너 때문에 우리는 찐덕찐덕해. 우와, 이런. 난 누텔라 마니아야. 나도 좋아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적은 거야? 나는 엄청 운이 좋은 것 같아. 내 거는 얼마나 큰지 봐봐. 뭐지? 이건 불공평해. 맞다, 손가락. 손가락은 이렇게 작은 병 안에도 들어갈 수 있잖아. 맛있다. 비록 적은 양이지만 누텔라는 역시 너무 맛있어. 이제 평생 동안 안 끝나면 좋겠는걸. 하지만 이 꿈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. 마지막까지 이 병을 핥아야겠다. 이제 완벽히 깨끗한 병이 됐어. 톰, 너 나한테 먹어보게 좀 줄 수 있냐? 뭐래니? 생각도 하지 마. 나는 이 누텔라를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어. 정말 욕심쟁이야. 하지만 너를 어떻게 혼내줄지 알겠어. 전화는 어차피 받아야 할 거야.
Yeah!
누가 이렇게 바쁠 때 전화하는 거야? 수지, 너는 여기 있잖아. 나 유령이다. 으! 아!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내 핸드폰이 초콜릿 안으로 빠져버렸어. 빨리 꺼내야 해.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어. 이제 내 핸드폰은 초콜릿 핸드폰이야. 드디어 나도 누텔라를 먹을 시간이야. 그런데 나는 좀 더 조심히 먹어야겠어. 나는 냅킨과 장갑도 있다고. 음, 진짜 엄청 맛있네. 됐다. 이제 아이폰이 완전 새 거 같아. 너무 좋다. 배부르고 손도 깨끗하고. 수지가 장난치지 않았다면 내 핸드폰은 초콜릿에 빠지지 않았을 거야. 뭐 괜찮아. 똑같이 갚아주면 되니까. 수지, 초콜릿 더 먹을래? 그럼 받아라. 이게 무슨 짓이야. 나 화장을 다 망쳐버렸어. 톰, 너 정말 끝장이야. 나는 참 잘했어. 나는 하나도 묻지가 않았어. 톰, 각오해. 받아라.
아! 약간 빗나간 것 같아. 이건 완전 실수야. 누가 이런 거야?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얘들아, 너희들의 얼굴에 누텔라가 엄청 많아. 그리고 이건 엄청 맛있지? 이번엔 뭐가 있을까? 와, 난 양파 싫어하는데. 양파는 너무 쓰다고. 난 양파는 딱 질색이야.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휴, 나는 운이 좋았어. 양파를 그렇게까지 많이 먹지 않아도 돼. 얘들아, 나는 진짜 사나이니까 힘세고 용감해. 그러니까 나부터 빨리 이 양파를 먹어 치울게. 그리고 난 생각있어. 짠, 쉽지? 수지, 이제 네 차례야. 나도 따로 생각이 있어. 양파를 통째로 안 먹고 작게 잘라서 먹어볼 거야. 어, 먹어봐야지.
P U.
아, 정말 끔찍한데? 나는 양파를 보기만 했는데 벌써 눈물이 나오려고 해. 나도야. 불쌍한 수지. 너희들 뭔 딴소리야. 여기 아직 양파에 손도 안 댄 사람도 있다고. 나에 대해선 신경 쓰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양파는 냄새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냄새만 나지 않으면 될 거야. 이제 먹어도 되겠다. 이건 그냥 낭설이야. 냄새 없어도 양파 맛은 정말 별로야. 하하하, 너의 코 좀 봐. 너 지금 꼭 시골뜨기 같아. 이게 웃기냐? 곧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거야. 지금 뭔가 있을 것 같아. 아, 아이고. 화학적 공격이야. 이 냄새가 나는 곳을 막아야 해. 톰, 도와줘. 이 지독한 냄새를 우리가 막아버렸어. 우리 참 잘했는데? 이번엔 어떤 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? 와, 햄버거 엄청 좋아하는데. 특히 이렇게 큰 건 더. 뭐야, 장난하는 거야? 이 작은 햄버거를 보려면 돋보기가 필요할 정도야. 하하하, 누구는 운이 엄청 없네. 웃을 수 있을 때 실컷 웃어두렴. 진정한 승자가 누구인지 끝까지 가보자고. 먹어볼까? 우와, 진짜 맛있어. 나 더 먹고 싶어. 손 치워. 나 혼자서 내 버거를 온전히 즐길 테니까. 지금은 내 차례거든. 뭐 한번 먹어볼까? 이상하다. 여기 샐러드밖에 없잖아. 내가 소도 아니고 풀만 먹으라는 거야? 이 풀떼기 필요 없다고. 이 풀은 톰이 좋아할 것 같아. 봐봐, 새가 날아간다. 이제 톰은 다이어트 버거를 먹게 될 거야. 뭐야? 내 버거에는 샐러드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얘들아, 이 샐러드를 먹을래? 이거 건강에 좋은 거야. 아무래도 이건 내가 먹어 치워야겠군.
이번엔 내가 먹을 시간이다. 하지만 버거가 너무 커. 베어 먹기도 힘들겠어. 하지만 전기톱이 나를 도와줄 거야. 이거라면 슈퍼버거라도 자를 수 있지. 됐어. 하지만 먹기 전에 소스를 듬뿍 바르는 걸 잊어선 안 돼. 이렇다면 버거는 더 맛있어지겠지? 이제 완벽해. 어서 먹어볼까? 우와, 엄청 빠르다. 캔디, 그러다 우리도 삼키겠어. 와, 배부르다. 당분간 버거는 먹으면 안 되겠다. 얘들아, 여기에 뭔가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아. 내가 실수한 건가? 아, 냄새야. 이런 치즈는 질색인데 나 좀 잡아봐. 나 쓰러질 것 같아.
Come on! Okay.
설마 냄새만 독한 것 아닐까? 그럼 네가 확인해.
Okay.
아니, 냄새만 지독한 게 아니야. 이건 너무 크고 맛없어. 난 못 먹을 것 같아. 하지만 이 치즈를 엄청 맛있게 먹을 친구를 알고 있지. 맛있게 먹어, 미스터 funky.
Awesome!
톰, 허튼 소리 그만하고 어서 먹어. 얘들아, 나를 응원해줘. 나는 해낼 수 있을 거야. 이건 정말 최악이야. 하지만 더 나쁠 수 있었어. 아, 여기 쥐가 있어. 조용. 이거는 미스터 핑크야. 얘는 밥을 배불리 먹고는 낮잠을 잔다고. 그러니까 얘를 방해하지 말자. 나는 이렇게 큰 치즈는 못 먹어. 그러니까 쪼개야겠다. 이제 좀 더 편해. 하지만 맛은 의문이야. 이건 완전 고문인데? 오, 동감. 진짜 끔찍해. 그런데 먹은 건 넌데 왜 모두가 안 좋은 거냐? 나에게 엄청 큰 스키틀즈가 있어. 그렇다고 이걸 엄청 빨리 먹을 수 없다는 건 아니야. 나도 좀 줄래? 저리 가셔. 나빠. 이 사탕을 타바스코 소스랑 먹으면 어떨지 한번 봐볼까? 봐봐. 여기에 사탕이 엄청 많이 있어. 어디? 이건 내 거야. 너 너무 순진하다. 나의 장난이 성공할지 한번 볼까? 너의 사탕을 빨리 먹어. 어, 뭐야? 어, 왜 이렇게 매운 거야? 여기가 더워진 것 같지 않아? 물 없이는 안 되겠어. 뭐야? 이젠 내 차례야. 나는 이걸 눈 깜빡할 사이에 다 먹을 거야. 오, 목에 걸린 것 같아. 도와줘.
Okay.
지금 도와줄게. 이거는 특별한 물건이 필요하겠어. 받아라. 됐다. 캔디 성공했어.
이젠 내 사탕만 남았네. 분명 너네가 사탕보다 더 맛있을 거야. 여기에 뭔가 있는데? 뭐라고 써있을지 궁금해. 우와, 이거는 그냥 스키틀스가 아니야. 이거는 진짜 잭팟이잖아. 봐봐, 나는 돈이 엄청 많아. 나는 이제 부자야. 멋진데? 더 재미있는 챌린지를 놓치지 않도록 hahanom을 구독하세요. 우리는 항상 즐겁습니다.